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또 베루룬 나눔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애니참 하나 까주고요. 애니참 하나 스피드하게 까주면은 십사, 십육 나오고 갖다 버리고, 바로 이제 까주면은 십육, 십사 나오고 갖다 버리고, 아, 작은 부족 바로 까주면 십팔, 십칠 나오고 갖다 버리고, 와, 그지 같은 것만 나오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애니참을 세 개 까보고요. 바로 이제 앵벌을 갈 건데, 앵벌 뜨면은 무조건 베루룬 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스피드하게 댓글 남겨주시는 게 한해서 예, 추첨으로 예, 베루룬 나눔 갑니다. 한번 처음에 이제, 어, 뭔가 알짜배기, 어, 파밍 사, 어, 사냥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피드하게, 예, 안다리엘부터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이제 베루룬 나눔 받으신 분 아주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개같이 난리난 소소의 근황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예, 개같이 왜 난리 났냐? 예, 일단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래더 투, 래더 투 시즌을 바라보고 있는 이때에, 예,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하시는 분들이 너무도 많아졌습니다. 왜 많아졌냐면은 그만큼 갓게임이기 때문이죠. 예, 국밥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이제 심심할 때, 어, 뭔가 국밥처럼 배고플 때 갑자기 생각나는, 맨날 먹어도 질리지 않는 슈퍼그레이트 갓게임이라는 점이죠. 바로 또 안다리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다리엘 발견했죠? 여기서 만약에, 어, 유니크 아니면은 룬 아니면 조던링 뭐 여러가지 세트 아이템 중에 좀 값비싼 좀 거래가 되는 아이템이 뜰, 뜨시 바로 댓글 추첨을 통해서 베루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 안다리엘 바로 때려주고, 어, 어, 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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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고통의 정수 떴고요. 예, 피 일로 살아남는 마술 같은 것을 제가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용병을 소환해주고요. 예, 피 일로 버텼습니다. 아카라 바로 가지고, 예, 포션을 사준 다음에요. 반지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고통의 정수는 가다 버리고요. 저건 득템에 이제 축에도 못 끼는 그지 같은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예, 고통, 반지, 그레이트 헬름 이렇게 해서 이게 만약에 펫캐릭이냐, 어, 듀얼링이냐, 어, 뭐 마흠링, 뭐 아무튼 잡 같은 거 나왔을 시 베로를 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어, 그지 같은 것도 없고, 어, 바로 이거는, 예, 그지 같은 것도 없고, 어, 그 레어 뚜껑을 주는 이유는 이 랩당어의 뚜껑일 수가 있기 때문에 고통 점수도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뭐 할 수도 없고, 일단은 증오의 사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증오의 사원에는 메피스토가 있죠. 예, 메피스토 잡아주도록 할게요. 바로 이제 지도 스킬을 쓰자면은 이 정도로 되면은, 어, 일단 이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바로 길 찾기가 바로 가능한 부분으로서 자, 득템을 하면 여러분들께 베로룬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어 잠깐만, 어 그래, 이렇게 가면은 어, 무조건 안 나오는 거, 어, 겁나 안 나오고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안 나온다, 안 나온다는 거. 오씨 뭐야? 어 없네? 출구가 없네? 라고 하면은 바로 나온다는 거. 어, 이거 뭔가 버그에 걸렸네? 라고 하면 바로 나온다는 거. 라고 하면은 안 나오네. 뭐야? 출구가 어딘 거야? 음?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아, 이쪽이구나. 바로 여기 빛나는 출구가 저에게 오는 바로 마법. 아, 뭐야? 야, 씨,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오, 야, 이거 아예 없는데? 어, 뭐지? 이런 맵이 걸리면, 어, 바로 나왔죠. 예, 깔쌈하게 바로 나왔죠. 예, 이건 좀 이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제가 못 맞췄습니다. 바로 이제 유니크 뜨면은 베로룬 갑니다. 예, 베로룬 일, 이, 삼, 사, 오. 아, 반지. 오늘은 반지의 날이네. 반지데이입니다. 예, 반지로, 어, 거지 같은 거 나왔고. 아하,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국민 파밍 장소를 갖다 버린 다음에 다시 시작해주는 겁니다. 다시 시작해주면은 무조건 유니크와 반지가 나온, 뭔 개소리. 아무튼 유니크 아이템이 나온다는 겁니다. 예, 지하묘지 들어간 다음에 바로 이제, 바로 이제 출구를 찾아주면은, 예, 유니크가 나오는 겁니다. 스피드하게 찾아줘야 됩니다. 이거는, 어, 일단 이 방은 유니크가 안 나와요. 예, 딱 봐도 안 나와. 왜 안 나오냐면은 바로 못 찾았기 때문이죠. 바로 띨띨이 같이 못 찾았기 때문이죠. 예, 바로 찾아야지 유니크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다 이제 견뎌 보셨습니까? 아, 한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바로 찾으면, 어, 이제, 이제 이제 방에 유니크 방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이제 유니크 뜰 거고요. 왜냐면 바로 찾았기 때문이죠. 출구를 바로 찾으면 유니크가 떠요. 무조건 뜨거든요. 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엠프랄 떴죠? 예, 저게 엠프랄이에요. 엠프랄. 바로 이제 엠프랄이거든요. 예, 바로 여봐요. 유니크 떴죠? 예, 안 떴고. 뭐 반지데이야? 예, 반지데이네. 오늘 반지데이네. 아, 결혼해야 되나? 예, 반지데이. 예, 엠프랄 떴다 그랬죠? 예, 바로 엠프랄. 예, 안 떴고요. 예, 반지데이죠? 예, 반지데이. 그지 같은 거 떴고요. 어, 뭐야 이렇게 반지가 잘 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액트 쓰리에 또 증오의 역류지를 가면은 유니크가 떠져. 이게 출, 어, 뭐야, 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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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독댐 미쳤어. 어, 이, 이쪽으로 가면은, 어, 기역자로 꺾으라네요. 기역자로 꺾으면은 바로 삼 층이 나온다는 거. 슉슉슉.
이렇게 어, 빛났죠? 방금 어, 바로 찾았죠? 이러면 이제 유니크 방인 겁니다. 예, 바로 찾으면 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찾으면 유니크 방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다 뚜까 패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증오가 투정수, 예, 투정수, 김정수 씨 두, 두 명 나오셨고, 와, 개쩌네. 오구엑스 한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구엑스 거지 같은 거 나왔고, 바로 이제 칼 종류를 하는 겁니다. 예, 유니크는 나왔죠. 예, 저게 정수가 판정이 유니크 판정이란 말이죠. 예, 믿거나 말거나. 아, 바로 이제 안다리의 소서리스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서리스 미쳤죠? 개세요. 소서리스 개센 이유가 뭐냐면 대, 제 템 세팅을 보면 이거 으뜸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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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뜸 으뜸 다 으뜸이에요. 싹 다, 싹 다 으뜸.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인벤토리에 참이 없는데도, 부적이 없는데도 만 이천이나 나옵니다. 데미지가. 만 이천 데미지가 뭐 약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한번 맞아 보실게요. 이거 한번 맞으면은 그냥 바로 골로 가십니다. 예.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십니다. 예, 바로 스피드하게 보내드립니다. 한 번, 한 명 더 올라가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바로 출구 찾았죠. 여기는 유니크 방입니다. 예, 무조건 유니크 방이면 여러분들 베르를 얻어가실 수 있게 되십니다. 바로 찾았죠? 바로 찾았으면은 이제 무조건 유니크가 뜬다는 거. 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쪽으로 가가지고, 예, 이쪽으로. 바로 이제 베르를 나눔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드리게 되니 영광이고 감사하는, 아주 감사 고맙습니다. 예, 바로 지하 사 층 왔죠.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죽이면 유니크가 떠주는 마술 같은, 기적적인 마술 같은 그런, 예, 바로 기, 어, 정수만 떴죠. 예, 김정수 씨 한 명 더 오셨고요. 바로 이제 버려준 거지 같은 거 버려주고, 초대형 활력 같은 경우는 이제 챙겨줍니다. 예, 제가 이제 쳐맞다가 죽을 수 있는 확률, 확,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마지막 바퀴입니다. 여러분들 베르룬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 마지막 바퀴. 바로 이제 유니크 떠주는 마술 같은 슈퍼 그레이트 이벤트입니다. 예, 소서리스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사냥하기에도 좋고 앨범 앵벌하기도 좋고, 이렇게 딱 때리면은, 에, 이렇게 메피스토가 죽어버리고, 와, 윈드가 떴죠. 네, 이렇게 해서 베룬 한 개 가져가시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순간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베룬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이제 득템 됐을 시간을 또 알려주시면은 아주 깔쌈하게 여러분들이 댓글을 바로바로 남기실 수가 있겠죠. 자, 번트윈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어우, 너무 좋아. 자해가지가 나왔어. 자해가지 줄여서 자. 어, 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